예, 사실 그 제가 너무 멀다고 생각했어요. 대구에서 어, 오기에. 예, 그래서 좀 망설였는데, 예, 그 생활이 너무 제가 생업이 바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글을 쓰는 어떤 그런 시간을 제가 놓치고 해서 이제 저 스스로를 유배시키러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백년재로 예, 오게 됐습니다. 조용하면 시가 막 쏟아질 줄 알았는데 한 달 가까이 에, 오히려 더 못 썼어요. 시가 안 나와서 아, 이거 왜 이럴까 하고 어, 멍하게 있으면서 동네를 또 한 바퀴 돌고 어, 산에도 올라가고 송우리 쪽에 이제 이렇게 가서 어, 일몰을 하루 보게 됐어요. 예, 섬과 섬 사이에 큰 둥근 큰 해가, 붉기도 엄청 붉은 해가 걸쳐 있는 모습을 보고 가슴이 이렇게 막 지금도 울렁거리는데요. <laughs> 가슴이 울렁거리는 어떤 그런, 예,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 순간부터 정말 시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어, 이런 땅끝이라는 어떤 이런 그 환경, 어, 저한테는 굉장한 어떤 시적 동력이 되는, 예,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음, 대구의 그 산하의 시라는 앞산 카페거리에 독특한 시집 전문 서점이 이 년 전에 생겨서, 어, 운영을 해오고 있어요. 그, 그 하다 보니까 시집 전문 서점을 하고 싶은 분들이 와서, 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하고 이렇게 문의가 와서 시집 전문 서점 창 교실을 별도로 일 년 전부터 열어가지고 지금, 어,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어, 그 창업교실에 오신 분들이 이제 또 서점을 창업을 하시게 돼서 여기 가까운 화순에 만년책방이라는, 예, 그런 이제 산아래시 자매점이, 예, 생겨서 제가 가까우니까 이제 한번 가봤죠. 예, 가서 보고 이제 북토크 같은 거를 하면 그 서점을 알릴 수도 있고, 어, 그리고 또 서점이 책만 파는 것이 아니고, 어, 시인들의 사랑방으로 또 어떤 문화적인 어떤 지역 문화 플랫폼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어, 말씀드려서 이제 하게 됐어요. 야우스라고, 예, 독일 철학자의 그 수용 미학이라는 그런 논조를 읽은 적이 있어요. 예술이라는 게, 특히 문학이라는 게 독자하고 소통을 갖지 않으면 존재할 수가 없다는 그런 이론을 내세웠거든요. 말하자면 마당을 깔아줘야 된다. 예. 어떤 마당을 깔아주고 그 마당에서 같이 어, 상호 어, 토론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문학이 발전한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바로 사람 대 사람과의 만남, 시인과 독자의 만남이라는 어떤 그런 컨셉을 가지고 제가 독자와 시인의 만남의 자리가 이제 북토크다 이렇게 고정됐고, 지금은 많이 이제 북토크들을 많이 하십니다. 예. 앞으로 쓰고 싶은 어떤 작품의 주제나 이런 것도 어 제가 생각하는 게 환경적인 부분, 그 환, 환경을 회복하는 어떤 그런 쪽에 어, 선언이 되는, 예, 경고가 되는 어떤 그런 환경시를 앞으로 쓰고 싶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장애나 이런 분들한테 용기를 주고, 저 스스로도 이제 뭐 귀가 좀 어릴 때 물에 빠졌다가 이렇게 치유, 치료를 제때 못 해가지고 어, 귀가 이렇게 잘 안 들리는 어떤 그런 예, 상, 상태인데, 그래서 이제 시집이 물속에 두고 온 귀라고, 어, 제 귀는 어릴 시절에 물에 빠졌을 때 물속에 두고 왔다, 어, 잘 듣기지 않는다. 한때는 보청기를 쓰고, 어, 또 잘 안 들렸는데 지금은 보청기 안 쓰고도 이만큼이라도 들리게 된 거, 예, 지금 한 구십 퍼센트 듣거든, 알아듣거든요. 이렇게 저절로 들리게 된 거는 이게 바로 제 시의 치유, 어, 능력이다. 예. 물속에 두고 온 귀, 제가 이, 어, 에 대한 이명에 대한 이런 시를 쓰면서 그게 어떤 또 사회적인 어떤 그런, 예, 세월호하고 같이 연결되는 이런 시의 울림을 가짐으로 해가지고 제 귀가 안 들리던 귀가 들리게 됐다는 놀라운 시의 치유 효과라고 저는 감히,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